씨인데 지금 깔맞춤을 제대로 하셨거든요. 어떻게 지금 보십니까? 흑역사 지금 사진으로 나왔는데.
저거 배경이랑 보호색 아닌가요?
<laughs> 본인을 감추기 위해서.
어, <laughs> 저는 멋있다고 생각하는데요.
근데 저게 선미가 가장 꾸민 씬이에요.
네.
영화에서.
보통 이제 베이지 자켓 입으면 베이지 바지 안 입거든요. 근데 베이지에 베이지 너무나 정직하게.
신발도 베이지.
아, 신발도 베이지.
네.
아, 저게 극중 그 의상팀이 설정한 건데, 예, 극중 그 <laughs> 변산 면사무소 직원 컨셉이어서 면사무소 직원이 예, 공적인 인터뷰를 하러 나오는 정장입니다, 저게.
컨셉. 근데 진짜 색깔은 이렇게 쫙 맞췄지만 워낙에 또 김고은 씨가 패션 능력이 뛰어나서 변산의 페피로 정리해도 되겠습니까?
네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오늘 또 역시 너무나 멋진 드레시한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, 자, 이제 마지막.